안녕하세요. 박은정의 노닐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인데요. 생존에 급급하면 인생이 꼬이고 조급하면 눈앞에 있는 기회도 보이지 않는 것이죠. 책을 보다가 좋은 내용이 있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함께 들어주세요. 내가 당신의 봄이 되어줄게요. 사람마다 봄이 오는 시기는 다르대요. 그러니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아요. 봄이 안 오는 게 아니에요. 조금 늦게 오는 거예요. 겨울이 지나야 봄이 와요. 겨울이 있기에 봄도 있는걸요. 그러니 겨울을 미워하지 말아요. 당신을 막아서는 찬바람에 무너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붙잡고 있는 희망을 놓지 말아요. 내가 함께 잡아줄게요. 지금까지 잘해왔으니 앞으로도 잘할 수 있어요. 캄캄한 현실이 두렵고 막막하겠지만 함께 걸으면 무섭지 않을 거예요. 내가 다가가서 봄이 되어 줄게요. 그러니 포기하지 말아요. 당신을 응원할게요. 여기까지입니다. 우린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위로의 말을 해주고 싶은 마음은 간절하지만 멈칫하게 되는 순간이 있죠. 그 마음을 담을 말이 턱없이 부족하고 진심으로 걱정하지만 그 무엇으로도 표현할 수 없어 답답하고 미안할 때도 많아요. 무슨 말을 해야 할까, 오히려 상처를 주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 주저하게 되기도 해요. 너무 애쓰며 고민하지 않았으면 해요. 진심을 담은 따뜻한 말은 힘든 사람들에겐 위로가 되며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다는 걸 저는 알아요. 안아주고 옆에 가만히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위로가 되기도 해요. 삶의 무게가 버거워서 그 무게를 감당하지 못하시는 분이 있다면 저의 위로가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으면 해요. 살다 보면 때로는 자신이 싫고 한심하고 삶의 이유를 모를 때도 있고 있더라도 잠시 잊을 수도 있어요.
이유 없이 산다고 느끼는 삶이라도 삶은 소중해요. 우리 모두 사랑받을 충분한 자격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이니까요. 버겁고 힘들지만 좌절하지 말고 더욱 자신을 소중히 여기며 남이 아닌 나 자신을 의식하며 살아가길 소원합니다. 당신을 응원해요. 그럼 다음에 또 봬요. 안녕.